어?
어? 저분이랑 이혼한 거야?
내가 이혼을. 형!
야, 이거 얼마만, 야, 진짜 오랜만이다.
와! 진짜 오랜만이다.
와, 야, 너 똑같다. 하나도 안 변했네.
형도 똑같네.
아, 그래?
대학 졸업하고 이거 몇 년 만이야? 한 십 년?
와, 그러니까 십 년 만이야.
십 년만 만나?
야, 씨.
아, 잘 지냈어?
야, 너 너무 보고 싶었는데, 아, 내가 바빠가지고 연락을 못해서 미안하다. 야,
그러니까 나도 너무 사는 게 바빠가지고 연락 못해서 미안해 진짜. 아.
야, 얘기 들었어, 엄마.
어?
축하해.
뭘, 뭘 들어?
아, 너 결혼했다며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축하해, 축하해.
아이.
아, 야, 잠깐만.
어? 뭐, 뭐?
야, 받아, 받아.
어, 어, 아니야, 아니야. 하지 마. 아, 하지 마, 하지 마.
아이, 못 가잖아.
아, 다음에, 다음에, 다음에.
야, 야, 그냥 부담 갖지 말고 받아.
어? 아니야, 괜찮아, 형.
에?
다음에 받을게.
너 결혼했다 그래서 주는 거야.
아, 나 이혼했어.
어?
나 이혼했어.
이, 이, 이혼을 했다고?
어?
어?
여기 돌싱이 또 있으셨네.
저분이랑 이혼한 거야?
아니, 저분하고 이혼한 건 아닌데.
전재수 씨야.
그게 아니라,
어. 너 일 년 전에 결혼했다는 소식을 들었단 말이야.
아, 일 년 전에 이혼했다는 소식은 못 들었구나. 그러니까 결혼과 동시에 이혼했어.
어? 야, 야, 괜찮아.
어?
너 이혼 뭐 한 번 할 수도 있지. 이거는 흠도 안 돼.
나 두 번 했어.
뭐를?
이혼.
근데 이걸 다음에 달라고? 또 할 거야?
그치? 내가 두 번 실패했는데 또 세 번째 결혼한다는 건 내 욕심이겠지, 형?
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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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력 있으면 하는 거야.
아니야, 그 내 욕심. 아우, 나 내 욕심이다. 아니야, 아니야.
능력 있으면.
나 고시원 살아.
뭐라고?
고시원.
야, 야, 괜찮아. 고시원 살면 뭐 어때? 어? 고시원 가봐. 밥도 주지, 라면도 있지, 시설 잘 돼 있을 거 아니야.
어.
그리고 웬만한 반지하 이런 데 살면서 햇빛 안 들어오는 거보다 훨씬 나아.
형, 내 방은 햇빛이 안 들어와.
아니, 왜 또 네 방은 또 왜?
그 창문 있는 방은 오만 원 더 내야 된다 그래가지고 내가 오만 원 낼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빚 없이 그냥 살고 있어.
너 어차피 어? 아침에 출근하고 퇴근하면 저녁에 들어올 거 아니야, 직장 가면.
그 오늘 회사 잘렸어.
아우, 좀 어제 만나자 그러지 오늘만 왜 이렇게 불편. 아우. 야, 야, 괜찮아. 너 젊어. 서른아홉 살이면 젊어, 임마, 젊어.
나 나이 많다고 잘렸는데.
아니, 무슨 일을 하면 서른아홉이 나이가 많다고 잘리지?
헌팅포차에서 일했어. 원래는 내가 주방에만 있었어야 되는데 그 젊은 애들 노는 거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나갔다가 사장이랑 눈 마주쳐가지고 잘렸어.
그, 아우, 그거 좀만 참지 그.
그러니까 주방에만 내가 있는 게 계약 조건이었어.
힘내, 힘내. 자, 이거 받아 일단.
아니, 내가 왜, 왜?
받아, 받아. 야, 여기 다 받아, 받아.
진짜 받... 아니, 봉투까지 줬는데 왜 이만 원을 왜 더 줘?
아니, 그거 봉투에 그 삼만 원이야.
삼만, 삼만 원 넣었다고?
그러니까 원래 결혼식 가서 밥 안 먹으면은 삼만 원 국룰 아니야? 근데 먹었다 치고 오만 원 내가 줄 테니까 지금 빨리 고시원 가서 창문 있는 방 달라 그래.
고시원 가서?
어, 한 달만 살아.
한 달만?
그러면 얼굴 또 빛 다시 돌아온다.
진짜 고마워. 아, 형 근데 진짜 축하해.
그래 그래 그래. 뭐가?
아, 형 들었어. 형 문구점 그거 사업 대박 나가지고 형 씨이오 됐다면서.
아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형 나 때문에 그러지 말고 진짜 잘 된 거 진짜 축하해. 이거 봐봐. 오, 정장에 이거 오 가방?
아니 아니야.
우와, 형 나 이거 가방 안에 한번 봐도 돼?
아이씨.
아이, 문구점 씨이오는 뭐가 들었나 한번 볼게.
없어 없어.
뭐 차키?
아이, 똑같아.
뭐 명함? 뭐 벤츠인가? 뭐야 이게? 이게 왜 다 볼펜이야?
나 볼펜 팔아.
아, 문구점에서 볼펜 아 파는 거.
지하철에서 팔아. 그러니까 문구점이 망해서 지하철에서 볼펜 팔아. 남은 거 팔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지하철을 들어가서,
어.
볼펜 파세 얼마?
<laughs> 카드.
아, 이게 현, 현금밖에 안 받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
현금밖에 안.
지하철에서 파는 거 계좌이체.
계, 계좌에. 형 진짜 이걸 지하철에서 판다고?
지하철 가서 혹시 여기 중국분 계신가요? 물어봐. 이따 그러면 아, 이거 국산입니다. Made in China. 이렇게 하고 팔아.
형 근데 잠깐만, 이거 근데 루이비통 이거 핸드백은 이거 어떻게 갖고 다니는? 잠깐만 형, 루이비통이 이게 이탈리아 거 아닌가?
그치, 이탈리아 거지.
여기 근데 왜 Made in China라고 적혀있어?
지하철 볼펜 팔러 갔는데 지하철 이 가방 파는 사람을 만났어.
아, 그래?
그래서 볼펜하고 바꿨어.
아, 물물 교환했어?
어, 바꿨어.
아 그래? 형 근데 정장을 왜 이렇게 입고 다녀? 아 맞다 형, 이거 또 팔고 회사 다니는 거 맞지?
아니야.
아 회사 다니니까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 아니야?
형 결혼식 하객 알바해.
아 회사 다니는 게 아니라 하객 알바?
근데 형 또 다른 일도 해.
다른 일 어떤 일 하는데?
돌잔치 하객 알바.
뭔, 뭔 알바? 그러니까 결혼식 하객 알바랑 그 다음 또 하는 거 없어?
돌잔치. 고이연.
실순잔치?
어.
그 하객 알바도 해?
하지.
혹시 이거 삼만 원.
이거 돌잔치 갔다 오는 거야.
아 돌잔치 하객.
일당 일당.
아 일당이야?
어.
그럼 요 이거 이만 원에?
뭐 볼펜 판대. 창문 있는데 가.
아니야 형 해. 형 해서 맛있는 거 먹어.
준빈아, 나 오늘 어디 갔다 왔다 그랬어?
어? 돌잔치.
오늘 뷔페 먹었어.
아 뷔페 뭐, 아 그래서 괜찮아?
너 맛있는 거 사 먹어.
그 카드 이거 해.
카드 이걸 왜 줘? 뭐야?
아니 카드 해, 카드 해.
아, 이거 신용카드잖아.
아니 그 티머니 카드야.
어?
티머니, 티머니. 형 지하철에서 볼펜 판다며. 차비 하라고.
너는 집에 어떻게 가려고?
아니 나 그냥 걸어가면 되지.
걸어간다고?
어.
여기 대전이잖아.
어.
너 세종 살잖아.
그치, 나 세종 살지.
근데 걸어간다고?
그러니까 뭐
가까, 가깝다는데?
그거 가까워. 지금 들어가서 빛 없이 어두우나 걸어가다 밤 돼서 어두우나.
그, 야, 근데 너 맞아?
똑같아? 어? 왜?
힘든, 너 고시원 사람 뭐야 이거 금팔찌.
이거 금팔찌 아닌데?
야.
어, 십 원짜리.
어?
<laughs> 맞아, 십 원짜리야.
저분 맞네.
나 전부인 아닌데?
네 전부인 맞네.
형, 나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택은 왜 안 뗀 거야?
아, 이거?
어.
이거 원래 바꿀라 그러다가 너 만난다 그래서 이거 한 번만 입고 가서 바꿀라고 퇴근 안 뗀 거야.
아, 그래서?
어.
그래서 택을 안 뗀 거야?
그렇지.
형, 그러면은 이거 포장해달라 그러자. 나 세종까지 걸어가면 힘들잖아. 그럼 집에 가면 또 허기지니까 이거 집에서 먹을게.
아, 가면서 먹으려고? 아.
어.
가면서 먹는 걸로?
그, 우리 이거 안 건드렸는데 환불해달라고 하면 안 되나?
아이, 이걸로, 이걸로 계산할게 그냥.
아, 아니야. 혹시 세종에 사람 많아?
세종에 사람은 많어.
어, 그럼 나 세종 가서 살까 이거?
아, 세종 가서 볼펜 판다고?
어.
세종 가서 볼펜 못 팔아.
왜, 왜, 왜?
거긴 지하철 없어. 여기 대전에만 지하철 있어. 못 팔아, 못 팔아.
그럼 내가 서울을 가, 가야겠다.
서울은 안 되는데?
왜?
형, 여기서 서울까지 지하철이 없어.
아.
그럼 천안까지 나랑 걸어갔다가 거기서 일 호선 타고 서울을 가자.
같이 가줄 거야?
같이 가자. 포장비 달라 그럴 수도 있으니까 나 먼저 이거 갖고 짤게.
어. 쨘다고?
어.
그랬어.
짤 테니까 정리하고.
오른쪽 골목에 숨어 있어.
알겠어.
어.
형, 물도 조금 갖고 맛있게, 맛있게 드세요.
사장님한테 일로 와. 사장님!
볼펜 팔고 와.
사장님!
볼, 볼펜 팔고 와.
얼마예요?
아니, 이거 물 어떻게 가져가?
핸드폰 놔두고 가셨는데. 어, 저거 비싼 건데?
앞에 사장님이 지키고 있는 카운터가 저긴데.
왜 저기 앉아 계시지?
못, 못 가겠네. 이거 죄송한데 저희가 안 먹었는데 요거, 요거 드세요.
입도 안 들어온다는데.
여기서 저는 직원은 아니고요. 저희가 사실 뭐 저희가
언니, 제 전 남편이에요.
저희 누군지 아시죠? 저희가 유튜버인데.
아, 아시는 것 같아.
아, 어, 저 본 거 같구나.
아, 걔네잖아, 걔네.
그거 아니야?
걔네요?
걔네요?
본인 여친, 본인 여친이고.
왜? 몰카 찍는 거.
네 첫 남편.
네. 제 첫남편.
어, 코믹마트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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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?
저, 첫남.
마켓 아니야? 마켓. 언니 연기하지 마. 전 남편이잖아.
아, 그러니까.
자, 이거 기가 너무 세셔. 우리, 우리 언니들이
술 좀 먹여봐 그럼.
근데 뭐, 예? 술을 먹이라고요? 뭐 하시는 분들인데 이렇게 셋이지?
이게.
너무 세, 세가지고.
어우, 드립이.
아니 근데 너무 유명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너무 유명하면
저희요?
이런 몰카 어, 이런 근데 왜, 왜 이 동네까지 왔어요?
어.
이 동네 미인이 있다고 그래서 왔는데, 그래서 그러니까 세종으로 다시 가려고.
거짓말, 계속 거짓말이네.
아니, 어떻게 이십 대가 없어서 어떻게 해요?
아, 다 이십 대 아니에요?
어, 이십 대인 줄 알았는데.
저희 알았어.
언니 계산해드려. 아니, 아까 사십 대인데.
예? 사십 대라고요?
어, 진짜?
누가 사십 대예요? 네 분 다?
아까 그래서 이혼 얘기가 그렇게 슬펐던 거예요.
안 되겠다. 더 말리기 전에 빨리 안주 시켜드리고.
그래, 가자. 어.
저 안주 시...
근데 제가 영상 좀 이거 좀 이렇게 올려줘도 될까요?
네, 올리세요.
아, 네네. 포샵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뽀샵을 해달라고요?
네, 얼굴 요만하게 나오고.
여기 밀가루 있나요?